어우, 정신이 없네, 정신이 없어. 어우, 여기는 PUNTA CANA 리조트로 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아우, 이제 여기를 이베로스타 바바로 PUNTA CANA 도착을 했어요. 이제 호텔 체크인을 하고, 이제, 여기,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5박 6일 있다가, 아틀란타 갔다가 이제 뉴욕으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베로스타 바바로 6일 동안 골프를 내내 치고 이제 뉴욕으로 돌아갑니다. PUNTA CANA. 아, 오늘 이베로스타 바바로의 첫 라운딩을 돌기 위해서 몸 좀 풀고 열심히 연습들 하고 있어요. 아, 첫날이니까 또 잘 쳐봐야지 또. 여기는 11시서부터 3시까지가 해가 너무 뜨거워서 다들 보면 티타임이 7시서부터 8시 반 전에 나가줘야 오전에 좀 시원시원하게 칠 수가 있고, 그런 곳입니다. 11시부터 3시까지는 너무 해가 뜨거워가지고, 그때는 아마 해변가 가서 또 문화생활을 즐겨야 하는 그곳 PUNTA CANA 이베로스타 바바로. 잘 쳐야지 오늘.
점점 해가 뜨거워지려고 그런 느낌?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아, 여기는 코랄레스라는, 예, 골프장인데, PUNTA CANA. 그저 그 에스파다보다 더 좋은, 한층 더 좋은 골프장이에요. 에스파다. 여기 그린피가 뭐 500불이 넘는다는 데인데, 아주 경치가, 장난 아니네요. 그때 보니까. 여기는 에스파다보다 바다가, 네, 수심이 더 깊은 그런 곳 같아요. 아우, 저 바다를 좀 막 넘겨서 쳐야 되는데, 아, 오늘 저걸 이겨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그 바로 여기서 또, 다음 달에, PGA가 열리네요, 여기. 그래서 PGA 열리기 때문에 아직 막 공사를 지금, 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PUNTA CANA 코랄레스, 코랄레스, 코랄레스. 이야, 죽이네, 정말. 그리고, 아, 그래서 골프를 칠 수 있다는 그 자체만 해도 너무 잘 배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골프를. 골프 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곳을 즐길 수 있지 않나. 아, 할렐루야. 자, 여기는 이제, 자, 여기는 이제 라카나라는 비치 골프장입니다. 여기는. 저 앞으로 가세요. 저 앞으로. 저 앞쪽으로 돌아가세요. 앞쪽으로. 자, 라카나 비치 리조트. 자, 오늘 또 여기서, 예, 라운드 한번 더. 어제는 코랄레스, 오늘은 라카나 비치 골프 코스라고 하네요. 여기는. 야. 오전에, 오후에 36홀. 오전에 18홀 코랄레스, 점심 먹고 오후에 라카나 비치 골프 코스. 다 ocean side로 오늘 36홀을 칩니다.
오케이. 자, 오늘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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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자, 오늘 저 골프 치는 소감이 어때요?
오늘 시간 아주 좋습니다.
아, 아주 코스 마음에 들죠?
네. 네네네네.
자, 오늘 한번 잘 쳐보자고요. 오늘 팀 대항이니까.
네. 네.
맞죠? 자, ready? 오케이. 자, 이제 먼저 연습장으로 가서 몸 좀 풀고, 예?
네. 네.
또 오늘 바닷가를 향해서 한번, 어?
네.
예. 자, 자, 간다, 간다.
알겠습니다.
오늘 또 간다. 응? 어디 갔어요, 지금? 연습장. 연습장 저기구나. 저쪽에. 연습장 가서 그린, 퍼팅 그린 좀, 파크 좀 하고, 그냥 뭐, 팀장이니까 한번 지지는 말아야 해.
네. 네.
최선을 다하자고요.
저쪽으로 갑니다.
예, 이쪽에. 오케이. 아, 몸 좀 풀고, 자. 아, 먼저 바닷가 다 단계적으로 풀고. 됐죠? 야.
Good shot.
아, 요번에가 마지막 홀이 이거 잘 쳐요. 그냥 올리기만 해. 아, 이제 거의 마지막 홀 끝나면서. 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이렇게.
이제 가지, 형님. 형, 가자.
가자. 형 가.
가자.
아까 저놈아 저기서 기다리고 있었구만.
가자.
배꼽자리 이럴 때가 어딨어, 오빠.
계속 이러세요.
배꼽자리? 밤에?
형은 프로니까 우리 같은 백돌이는 항상 돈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아, 이제 우리 <clears throat> 매일 들어가는 거야? 아, 오늘의 마지막 날 이네 벌써 거의 6박 7일을 여기 PUNTA CANA에서 보내고 또 저녁 seafood로 오늘 마무리를 하고, 내일 오전에 마지막 라운딩 돌고, 그리고 아틀란타 갔다가 이제 뉴욕으로 돌아갑니다. 또 아틀란타 가면은 마무리 제 할 일도 좀 있고, 바로 가서 한국 나갔다 오면 바로 이제 남진의 60주년 리사이틀, 우리 전미체전 뉴욕에서 개최가 되는데, 뉴욕 전미체전 개최 기념 리사이틀 콘서트를 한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또 모든 휴가 이렇게 끝내고 골프 여행도 끝내고 돌아가는 길이 뭔가 아쉽네. 아쉬운 점이 좀 있네요. 자, 뉴욕에 돌아가서 또 초심의 마음으로 열심히 또 일에 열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PUNTA CANA를 마무리하면서 내일 마지막 라운딩 남았습니다.